자, 가져가신 프린트 5과에 이제 현재 완료와 목적격 관계대명사 파트 하도록 할게요. 현재 완료는 저희 너무 많이 했었죠. 기억하시죠? 뒤로 설명할게요. 제가 정리되는 부분 칸 모자라시면 그 빈칸 줄 해드린 거 있죠? 그걸 보시면 됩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 시작된 동작이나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줘야 돼요. 현재까지 영향을 줘야 됩니다. 즉, 과거에서 끝나. 그럼 얘는 뭡니까? 그냥 과거 시제 쓰시면 돼요. 요거 구별하는 문제가 시험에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기본 공식은 아시죠? have나 has 플러스 과거 분사, 즉 다시 말해서 pp의 형태고요. 이때 have는 조동사기 때문에 뭐야? 바뀌지 않아요. 즉, 늘 have 아니면 has가 와야 됩니다. 바뀌는 건 누구야? 요거죠, 요거. 얘가 바뀐다. 당연히 PP 형태를 못 외우시면 여러분 시험 보기가 힘듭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헷갈려서 뭐 hide, hided, hided인 줄 알았다. 이러면 문제를 풀 수 없죠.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셔야 돼요. 무조건 PP 형태를 정확히 외우고 계셔야겠고요. 그 다음 시점을 보셔야겠죠. 문제의 대부분은 이 시제 구별입니다. 자, 보시면 어제 극장에 갔대요. 그럼 뭐야? 나 어제 극장 갔어. 그럼 지금은 극장에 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죠. 그냥 어제 갔다라고 한 거니까. 즉 어제로 끝났어. 그럼 그냥 어제로 끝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so far이 중요하죠. So far이 뭔데요 하시면 지금까지, 이거 현재 완료로 쓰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즉 과거부터 지금에 이르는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금 세 번 가봤대요. 그럼 뭐야? 경험이죠. 그럼 과거부터 지금이 뭐야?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have pp. I have been to theater three times. 나는 세 번 가본 적이 있어 라는 뜻이죠. 그래서 현재 완료는요. 과거의 특정 시점을 나타내는 yesterday, 무슨 ago, last, 의문사 when 하고는 쓰지 않아요. 예를 들어 Did you visit in 2018 하시면 맞죠? 왜? 2018년 요거 과거거든요. 그래서 have pp in 이런 말 쓰지 않습니다. 요거 중요해요. 이해 가시죠? 자, 경험 결과 계속 완료는 제가 알려드린 노래가 있었어요.
자, 언제까지 안 외우는지 볼 거예요. Just, already, yet은 완료, for, since, how long은 계속. 근데 책에도 뭐가 있었죠? So far 있었죠? Never before. 이 never에는 ever 들어가 있는 겁니다. 빈도부사 횟수는 경험, 결과는 없어요. 결과는 뭐야? 이런 부사적 용법이 없어요. 다시 이거 앞에 적어 놓으세요. 뭐 이 표 안 받았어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앞에 쓸 수 있는 칸 만들어 드렸잖아요. 지금 얼른 쓸 수 있는 칸에다 적어 놓으세요. Just, already, yet은 완료, for, since, how long은 계속, never, ever, before 빈도부사 횟수는 경험, 결과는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나왔죠? Just, already, yet은 완료, for, since, how long은 계속, never, before 빈도부사 횟수는 경험, 결과는 딱히 없어요 라는 건 뭐야? 결과는 거의 대부분 뭐 잃어버렸다 lose라든가 샀다 뭐 buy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로 와요, 그냥. 이해 가십니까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이 틀리시는 것들은 이거죠. 쌤, 언제 for 쓰고 언제 since 써요 라고 쓰시는데 1월부터 뭐뭐 이후로란 뜻은 since가 오는 거고요. 뭐뭐 동안의 뜻은 for이 오는 겁니다. 그때 이후로인지, 즉 for은 동안이라서 기간을 나타내는 거고요. Since는 이후로 뭐부터라고 해서 시작점을 나타내는 거예요. 시작점. 자, 두 번째죠. 가장 많이 틀리시는 거. 아까 been이냐 gone이냐인데 been이라는 건 뭐야? 가본 적이 있다. 혹은 갔다 왔다 입니다. 여기서 보면 나와 있죠? 뭐뭐에 가본 적이 있다, 갔다 왔다. 저희 Grammar Inside도 나와 있어요. 근데 have gone은 어때요? 가버려서 없어야 돼요. 여기 없습니다. 여기 없음이에요. 여기 없음. 여기 보시면 어때요? 나 런던에 가본 적이 있어. 아니면 런던에 갔다 왔어. 나 방금 돌아왔어. 라는 뜻이죠. 즉 여기 지금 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he has gone to the party. 이거 he has 줄일 수 있어요. 가끔 물어보시더라. He has gone to the party. 그는 파티에 가고 없어. He will come back soon. 곧 올 거야죠. 그리고 이 gone의 특징이 있어요. Gone의 특징이 뭐야? I, you, we 하고는 쓸 수가 없어요. I have gone 오답. You have gone 오답. We have gone 오답이에요. 즉 1인칭과 2인칭 주어로는 못 써요. 요게 포인트입니다, 지금. 자, 여기 지금 불규칙 과거형 제가 드린 거에 있어요. 혹시라도 아직 못 외우고 계신다면 여기 체크하세요. 내가 몰랐던 거에. 예를 들어서 어머, 나는 drink 헷갈렸어. 그럼 여기에다 밑줄. 어, 나 draw, drew, drawn인지 몰랐네? 밑줄. 어머, showed랑 shown 다 되는지 몰랐어. 밑줄. 내가 모르는 거에 기본적으로 좀 밑줄 좀 쳐놓으세요. 특히 이거 많이 틀리더라. wake, woke, woken이에요. wake, waken 아니에요. 숙제는 마지막에 알려드릴 거예요. 자, 페이지 16페이지입니다. 저희 지금 16페이지예요. 지금 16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색을 좀 바꿔볼까요? 저희 16페이지 하고 있어요. 자, 관계사. 우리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요. 목적어로 쓰인 명사나 대명사를 대신 쓰는 거예요. 이때는요. 대명사 역할과 동시에 접속사 역할도 해야 됩니다. 왜? 여기 보시면 문장이 한 문장, 두 문장이죠. 즉 문장을 하나로 합쳐야 돼요. 하나로 합칠 때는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한데 접속사를 쓰지 않고 문장을 연결하겠다라고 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혹은 주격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와 접속사 역할을 동시에 하는 거고요. 여기 뭐야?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바로 오는데 앞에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포인트는 뭐다? 생략할 수 있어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표 자체를 좀 외워두셔야겠죠. 그죠? 요 표 자체를 좀 외워달라. 뭐 주격은 이미 학교 시험에서 나왔던 거니까요. 여기서 설명하지 않는다고 해서 시험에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주격은 이제 주어를 대신하는 거, 목적격은 목적어를 대신하는 거죠. 사람일 때 who, whom, that 다 되고요. 사람, 사물, 동물은 which, that. 아무 상관없이 쓰는 건 that이에요. 설명할게요. The girl is Jenny의 the girl과 he likes her의 her이 겹치죠. 즉 목적어 자리죠. 뒷문장의 목적어가 겹치기 때문에 나 얘 안 쓰겠다예요. 나 얘 안 쓸게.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사람이니까 얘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어디로? The girl 뒤로 옮겨와야 되는 거죠. 요게 포인트입니다. 꾸며주는 명사, 명사 뒤로 가셔야 돼요. 명사 뒤로 문장 전체를 옮깁니다.
전체 이동하셔야 돼요. 쭉 가서 그래서 지금 어때요? is Jenny가 제일 뒤에 와 있죠. 그냥 싹 다 옮겨가시는 거예요. 요것도 모르고 푸시는 분들은 아니 likes is 이상한데요 라고 하시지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아, 죄송해요. 다시 여기까지가 girl을 꾸며주고 있죠. who를 쓰든 whom을 쓰든 that을 쓰든 생략을 하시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도 볼게요. 봐라! 봐라! 글들을 봐라. 유리는 posted 올렸어. 그것들을 블로그에. 그러면 여기서 뭐야? 얘랑 얘랑 같죠. 즉 글들하고 글이 같습니다. 그럼 뭐야? 나 얘 안 쓸게 해서 겹치는 말 뒤로 얘가 싹 옮겨왔죠. 그래서 사물, 글은 사람이 아니니까 which나 that을 쓰고 나머지 똑같이 쓰시면 돼요. 생략해도 아무 상관이 없고요. 자, 포인트는 여기죠. 자, 이곳은 입니다. 장소예요. 나는 숨겼어요. 열쇠를 여기에 숨긴 거죠. 이해 가세요? 그럼 뭐가 겹치죠? 지금 여러분 문장에? The place랑 the place가 겹쳐요. 자, 잘 보셔야 돼요. 얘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얘랑 얘가 겹치는 거예요. 그럼 나 얘 안 쓸게가 되는 거죠. 그러면 겹치는 말 뒤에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을 쓰고 여기에 in을 그대로 써주셔야 돼요. 글자 잘 보이시나요? 여기다 in을 써주셔야 됩니다. 근데 영어에서는 전치사를 문장의 제일 마지막에 잘 두지 않아요. 그래서 in을 앞으로 땡기시는 거죠. 그래서 in which인데 질문이 있죠. 어? in은 관계사 바로 앞에 놓을 수 있는데 왜 in that은 안 돼요? 라고 물으신다면 바로 밑에를 봐주시겠어요? 전치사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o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in that은 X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해요. 뭐가 중요해? 전치사가 앞에 오면 여기 이렇게 앞에 오잖아요. 생략할 수 없어요. 관계대명사를. 요거 which. 얘 생략하시면 틀려요. In which라고 쓰셔야지 in 쓰시면 틀립니다. That도 안 되고 who도 안 돼요. 그럼 쌤, 얘는 뭘 써야 돼요 하시면 whom은 가능하죠. Whom은 가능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잘 나오는데 여기 있는 걸로 할게요. 시험 문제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나와요.
뭐 1번 이렇게 하는데 맞니? 하시면 이 문제는 틀린 문장입니다. 왜요? 라고 물으시면 지금 which가 온 이유는 앞에 있는 the cafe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럼 이 we go 뒤에 the cafe를 넣어보시면 되죠. 우리가 we go the cafe라고 하나요? 이렇게 쓰지 않죠. We go to the cafe라고 하죠. 그럼 여기서 맞으려면 뭐가 돼야 돼? go to가 되든가 아니면 to which가 되셔야 돼요. 이해 가세요? 요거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제가 그 앞에 밑줄로 드린 거 있잖아요. 앞에 첫 장. 시험 대비 안내문 넘기자마자 바로 있는 그 첫 장 그냥 빈칸으로 두지 마시고 꼭 수업 들은 다음에 물어볼 거 아니면 한 번 더 정리해야 될 것들은 꼭 스스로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뭐 who나 which로 채워라 채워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두 고르라고 했죠. 여러분 숙제 해오실 때 모두 같은 거 꼭 보세요. 학교 시험엔 절대 이렇게 골라라 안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너무 쉽다고 해서 막 푸시다 보면 나중에 학교 시험 볼 때 굉장히 헷갈려요. 자, 이거 두 문장을 하시는데 that 사용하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 근데 합치면 힘들잖아요. 이렇게 쓰실 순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e woman이랑 her이랑 겹치죠? 그럼 her 안 쓰고 여기에 넣을 수는 있겠죠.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신다? 여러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쓰시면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아요. 아, 죄송해요. 이렇게 쓰시면 절대 안 돼요. 지금 이거. 제가 뭐라고 했어요? 겹치는 말 뒤로 옮겨가라고 했잖아요. 그럼 뭐랑 뭐가 겹치는 거예요? 항상 밑줄 치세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the woman이랑 her이 겹치는 거잖아요. 그럼 나 얘 안 쓸게 하시면 싹 다 옮겨가셔야 돼요. 그럼 다 어떻게? The woman, whom도 되겠고요. who도 되겠죠? 그 다음에 whom, 그럼 다 쓰시는 거야. 다. I wanted to meet left for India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지 무조건 가운데 넣으시면 절대 안 돼. 정말 쓰기가 너무너무 귀찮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the what이랑 it이 겹친다. 얘 빼고 여기 사이에 넣는데 뭐 여기에다 which를 넣겠다. 이렇게까지는 제가 봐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왜? 이 문장이 어디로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여기 테이블에 들어가겠다는 건지 여기에 들어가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죠? 꼭 정확한 표시 하셔야 돼요. 아, 뭐 실수해요. 이런 거 하지 마요, 여러분. 내신 때는 이해해 드릴 수 있지만, 아니, 네, 바꿔서 말했어요. 본 수업 때는 이해해 드릴 수 있어요. 뭐 조금 안 했어요 하면 웃으면서 그래 할 수 있지만 내신 때마저 그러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자, 숙제 설명할게요. 이거 안 들었으면 숙제 모른다. 자, 숙제는요. 3에서 10페이지, 16, 19페이지예요. 자, 요거 숙제입니다. 요거 숙제예요. 안 들었으면 몰라요. 저 지울 거예요. 3에서 10페이지, 16에서 19페이지. 저 지워요. 자, 열심히 듣고 오세요.